Oh my god.
아우. 예, 산미님 발렌티노.
어머, 내 신발 발렌티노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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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언니 나도 발렌티노야.
나가 있더라. 옷이 발렌티노라고?
옷이 발렌티노예요. 아, 또.
보자, 뒤로 돌아봐요. 앉아봐, 택 보게.
근데 언니 신발 너무 예쁘죠? 근데 언니 진짜 점점 효과가 난다.
뭐가?
뭐겠어 언니. 또 전신마취 많이 하신 분들이 많이 까먹어요. 여러분 너무 예뻐졌죠? 어떻게 이것도 쑥스럽나 봐. 아 진짜로 뭐가 올라갔잖아.
우리 애교 이렇게 누가 더 애교 잘 부리나 해볼까?
시청자 여러분, 랑이에요. 사랑해주세요.
그게 애교야?
어머, 저 해운대 애교 들어보자.
하지마 하지마 하지마!
누구 죽이는 거 아니죠? <laughs> 척키 아니죠, 척키. 아니 잠깐만, 사탄의 인형을 본 것 같은데. 아, 해운대에서 이렇게 하는구나.
강남에서 유행하는 거예요.
강남에서 뭘 유명해요 지금.
<laughs> 소리.
왜 주먹을 흔드냐잖아.
아니 이런 거예요. <laughs> 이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고.
오빠 하지마 이렇게 해야지. 해봐봐 언니.
오빠 하지마! 어머, 추자 언니 외에 다른 언니들은 인스타 따로 안 해.
아 웃겨.
아, 인스타 알려줄 수 있죠, 랑이씨.
아 진짜 아직 안 만들어서 진짜 만들게요. 여러분들 때문에 만들게요.
인스타 만들어서 이제 활동 좀 해요.
그럴게요. 언니랑 진짜 맛있는 데서 많이 다니거든요 진짜로. 근데 내가 진짜 한번 쏠게 언니.
아니, 동생들이랑 밥 먹으러 갔는데 동생들 밥값 내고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니보다 내가 더 조금 더 벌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내는 게 맞지.
아, 오 와우. 방송이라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?
야, 이 씨발년아. 지금까지 야,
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
우리 진짜 거짓말 졸라 많이 모았는데
아니요, 며칠 전에 백화점에서 뭐 사줬잖아.
가방을 사주잖아요.
49,000원짜리. 너무 좋아. 아 근데 그게 마음이 예쁜 거잖아요. 종이 가방.
아, 아니야. 야, 졸라 이뻐.
아, 근데 49,000원짜리로 안 보여요.
얼마짜리 뭐야, 가방?
49,500원 정도로 보여요. <laughs>
내 구찌 원피스 한번 보고 판단해 줄래요?
태권도 방송에서 봤어. 근데 그거 진짜 예쁜 거거든. 내가 다르게 소화해줄게. 한번 가져와봐 언니.
살래? 싸게 줄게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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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그럼 그거 살래?
어떤 거?
미스터 미세스 펀가?
준다는 얘기는 절대 안 하죠? 그러니까 언니는 항상 사업가 마인드 너무 좋아. 잘 될 거예요. 친한 동생한테도 항상 판매하는 그런 마인드가 언니가 사막에 떨어뜨려놔도 그럼.
선인장으로 김치 담아서 팔아야지.
원희님 65,000원 후원.
랑이 언니 발렌티노 언니가 입어도 예쁠 거래. 근데 사이즈가 저거 빌려주고 싶은데 언니 뭐 깜빡깜빡 잘해요?
어머나. 야. 왜요?
그러니까 오늘도 뭐 갖다 달라 그랬는데 안 갖다 주시더라고.
야! <laughs> 한 번이잖아, <laughs> 미친년아.
<laughs> 추자 누나는 50대 치고는 굉장히 정정하신 편이죠.
예. 너 왜 자꾸 저런 거 채팅 읽어? 소똥 지랄.
소통하는 거 여러분들하고.
야, 지랄 똥 싸지 말고.
아, 소통 안 할 거면 방송을 왜 하는 거야? 시트콤 찍지. 맞잖아. 맞잖아, 여러분.
야! 야! 굳이 채팅도 많은데 씨발 저런 거 꼭 읽어야 되니?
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무슨 얘기하는지. 지혜수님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엄마 고마워요.
고맙지. 뚱뚱이님 고맙지.
왜?
고맙지 해야지.
고맙지?
잘한다.
미쳤지?
어머. 또야.
<laughs> 귀엽지?
또 내가. 이거 이쁘다.
이쁘자. 살래?
언니도 혹시 자기 건 자기 거, 내 것도 언니 거?
내 거 내 거지. 아니 내 거 내 거.
<laughs>
이거 이쁘자.
이뻐요. 근데 언니 진짜 아구임이 너무 세다.
어?
그러니까 보통 사람보다 좀 더 센 것 같아.
뭔 소리 하는 거야?
여기 핏줄 쫙 쏜 거. 악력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, 언니. 그렇죠. 좀 볼게요. 여러분, 너무 귀엽죠? 라이언이에요.
그럼 이거 사라.
진짜 근데 언니가 뭘 또 사?
싸게 줄게.
이거 어떤 팬이 해줬나봐.
내가 했어.
아, 언니가 한 거야? 진짜 대단하다, 언니도. 아, 이것도 뒤에도 또 틀리네. 언니가 나르시즘이 뒤집어지는. <laughs> 근데 이런 거 좋은 거야.
아니 그게 아니라 이때만 하더라도 나를 내가 너무 사랑했어요.
나 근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. 나르시즘이 있어야지. 나도 쇼걸이니까 나르시즘이 있거든. 근데 언니도 있어야지. 언니도 연예인, 준 연예인인데. 맞잖아요, 라이트? 근데 이런 건 좀 드물긴 한데 아무튼 어느 정도 자기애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드물다고?
드물지 누가 이걸 이렇게 자기 이렇게 해.
연예인들 많이 하더만.
연예인들도 자기가 안 하지 팬들이 해주는 거지. 랑이 씨 오퍼스 장단점 말해주세요. 아직까지는 장점만 있어요. 네. 여기 사람들이 다 둥글둥글해가지고 너무 진짜로 좋아요. 좀 더 나르시즘만 좀 벗겨내면. 언니! <laughs> 너무 귀여워 언니.
나는 이거 만드는 게 이상해.
아니 이 집에 더 큰 거 만들자 우리.
더 큰 것도 있어요 사실은.
현수막으로. 있어? 아! 언니 뭐 있어 또?
현수막.
그러니까 이거는 옆에서 팬이 들어줘야지. 자기가 들면 안 돼.
왜? 내가 되면 되지.
선거하세요? 어머, 잘한다. <laughs> 안 봤어? 나 올라서.
아, 아파.
나 혼자.
아, 너 손이 왜 이렇게 매워?
잘한다. 아! 언니!
야, 진짜 거짓말 1초 있다 언니 그랬다. 나 진짜.
우리 애기한테 사과해.
미안해, 애기야.
응, 애기야 미안해.
미안하다.
얼굴 수유 안 한 놀란 건
어, 놀랍다고?
노란 나비 같대.
아니, 얜 진짜 얼굴이 잘, 진짜 100% 자연산이에요. 100%. 필러 이런 것도 안 맞아봤자.
그럼요.
보톡스.
보톡스 맞아봤어요. 턱에. 치아도 안 해서 치아도 하고 싶은데 나중에 하려고요. 뭐 하는 거야 언니? 한 거 지금 보여주는 거야? <laughs> 더위. I love it.
I love it. Yes.
여러분 바이바이.
Yeah.
굿바이.